안녕하세요. 올해도 일 년 동안 명지쌤의 인문명리학으로 기초반은 우리가 이제 강의실 직접 공부를 하고요. 또 그리고 실전반, 통변반이라고 하죠. 통변반은 지금 이렇게 유튜브로 네, 선생님들하고 같이 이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통변이라는 거는 궁금한 점에 대해서 물어보면 그렇게 어떻게 이거를 풀어나가는가 이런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첫 번째 이제 질문 어떻게 되십니까? 어, 첫 강의입니다.
네, 신강 신약 사주는 어떤 건가요?
신강 신약사주. 이제 입문반 기초반에서 신강하다 신약하다 이런 용어들을 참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신강 신약 사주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는데 사실은 사주 팔자를 오픈해가 봤을 때 뭐가 신강하고 뭐가 신약하나 잘 모른다고, 그죠? 거기에 대한 질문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신강 신약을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신강이라는 거에 대해서 왜 신강하고 왜 신약에 대한 걸 따지냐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신강하면은 몸 진짜 몸이 강하다, 내가 강하다. 또, 또 신약하면 내가 약할 때 약하다 이 뜻이잖아. 근데 이거는 어, 어디다 쓰냐고. 어디다 쓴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왜 신강 신약을 나누잖아 사람들이. 왜 나누냐고. 여기에 대한 생각을 안 해보셨잖아요. 이게 그냥 책에 보면은 신강 신약 신약하다 신강하다 그래서 뭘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있다고요. 그거는 신강하고 신약한 거 우리가 태어났을 때 내가 여리면은 내가 약하다는 게 사람이 이렇게 막 몸이 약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진 않습니다. 내가 이제 어, 내 몸이 조금 어떻게 이제 내가 리드한다든가 움직이거나 행동하는데 조금 이렇게 그, 음, 그만한 내 나름의 뭐 의지라든가 이런 게 안 된다면은 따라가야 되잖아. 태어났으면 살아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방법론입니다. 이거는 신강신약은 내가 태어나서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내가 사회생활 할 것인가, 대인관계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것들 이야기하는 게 신강신약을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신강 나누는 거지. 어, 이제 그 사람의 건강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이거하고 상관이 없죠. 그래서 신강신약은 어떻게 나누냐면은 첫 번째, 내가 사회생활 하는데 특히 이제 뭐 직장생활 하는데 또 어떤 뭐 조직생활 또는 내 개인 사업 하는데 이런 곳에서 리드할 것인가 아니면 내가 만들어진 질서에 따라갈 것인가. 이것 때문에 신강신약을 나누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 내가 따라간다는 사람, 따라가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강한 사람은 어떻게, 뭐가 제일 강하다고 생각하세요? 육신으로 봐. 이게 신강신약 자체가 자, 육신론을 이야기할 때 비식재관인이 있죠. 이렇게 있잖아. 그죠? 이렇게 비견급제. 비급이라는 거는 일단 내가 강한 거잖아.
그러니까 비겁 내가 강하니까 나는 내가 따라가지 않겠다는 게 있다고. 자, 여기 신강 신약은 근본적으로 내가, 내가 이제 내가 얻었으니까, 내가 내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내 힘을 얻었으니까, 어디에서 얻었냐면 세상에 응하고 태어나니까 이 세상에서 나한테 힘을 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비식재관의 육신으로도 강하다 약하다는 걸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이거 말고 우리가 어 이제 용신으로 이제 오, 이제 조용신을 하죠, 그죠? 오행으로도 이거를 나누기도 합니다. 근데 근본 선생님이 이야기하신 거, 내가 따라가야 될 것인가 세상에, 아니면 내가 리드할 것인가, 이걸 이야기한다면 비식재관을 보는 게 더 맞고요. 이렇게 이야기한다면은 음, 비견겁재, 그리고 이제 인성, 이렇게 해서 비견겁재와 정인 편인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거를 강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원래 비식재관인이죠. 재관인. 이렇게 했을 때 나라는 사람 기준입니다. 내 기준에서 내 기준에서 이건 질서죠. 그죠? 질서, 관이죠. 그죠? 법규 질서죠. 내 중심에서 나를 도와주는 거, 나를 도와줘도 내가 이렇게 힘이 생길 수가 있는 거고, 또 그리고 내가 강해도 힘이 생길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비견겁재라든가 편인, 정인, 월해를 갖고 있으면은 강하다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선생님은 비견이 많잖아. 강한 거지. 근데 이제 봐. 선생님들 물을 때 신강신약에 대한 걸 이야기했을 때 신강하면 뭐가 되게 막 스트롱해서 뭐가 있어가 막 가지는데 그거하고 상관없다고. 그냥 내가 내 의도대로 하겠다. 내가 주도대로 하겠다. 이게 신강을 이야기하는 거고. 그러면 주도, 주도적으로 내가 하겠다 그러면은 할 만한 거리가 있어야 돼요. 그죠? 그러는 거고, 어, 나는 내가 힘도 약하고 또 좀 그래서 나는 시킨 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죠. 그러면 보통 뭐, 이걸 우리가 뭐라 하지? 직장생활 한다 하잖아. 그죠? 직장생활 한다, 재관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리고 그러면은 월지가 인성이고 월지가 비견겁재고 뭐 월지가 편인정인이라고 직장생활 안 하나, 이 뜻은 아닙니다. 그거하고 상관없이 신강신약을 나눌 때는 신강하다 그러고 하면, 신강하다면은 인성으로 이제 강하냐, 또 그리고 비견겁재로 강하냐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인성으로 편인 정인으로 강하다. 그리고 강하다면 뭐가 강하죠? 월지. 그러니까 편인 정인으로 강하다 이러면은 인왕이라고 해서 인성으로 왕하다 이래서 인왕사주, 인왕으로 신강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또 비견겁재로 강하면은 이제 근이잖아. 지장간에 근을 포함할 경우가 많아요. 특히 비견으로. 그러면은 근왕으로 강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근데 조금 다르게 보면은, 자, 그 인성으로 강한 거랑 근으로 강한 거는 뭐가 다를까? 인성으로 강한 거는 나한테 도움 주는 사람이 많아서, 특히 태어나서부터 부모가 막 든든해서 이렇게 강한 거. 이런 사람 주로 이제 인성으로 강하면 그거 보고 예전에 문서가 많다라든가 타고나기를 가진 게 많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고, 비견겁재로 강한 내가 능력이 있어서 강하다. 쌤 좋겠다. 능력이 있어서 강하다. <laughs> 그 말은 내가 능력을 가지세요를 이야기하고요. 인성으로 강한 거는 내가 이제 내 가지고 있는 그거보다는 내 부모를 좀 잘 만난 거 제일 좋은 거고, 또 그거 아니면은 내가 자격증이라든가 면허나 이런 걸 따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자격이라든가 그런 걸로 좀 강하게 세상을 이겨낸다, 뭐 이렇게 살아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신강, 신강이고, 신약한 거는 재관인이고 식상이라는, 식상으로도 신약을 해요. 식상이라는 거는 내 속에 있는 걸 막 내놨잖아. 이렇게 막 내놓잖아. 그죠? 특히 내년에 뭐 계묘년 같은 경우에 신금, 이제 신금이 이제 그 계수가 오면 슬댄다 이래가지고 자꾸 막 내놓게 돼. 우리 제일 쉽게 생각하면 내놓는 거 뭐 있노? 이렇게 밥 먹고 사고 밥 먹고 사고 내놓는 거잖아. 이렇게 내놔야 되는 건데, 식신상관이라는 건 내놓는다는 뜻이기 때문에 일단 어, 내 몸이 조금 약해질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거 신약하다라고 이야기해서 사실은 식신으로 신약한 게 진짜 신약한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자꾸 에너지 써, 막 몸을 써 이렇게. 그게 신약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고, 재로 신약하다는 거는 어, 재생관을 하기 때문에 어떤 질서에 맞춰서 이렇게 노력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질서를, 질서, 우리가 말하는 어떤 그 질서, 규칙, 규범 있죠. 여기에 대해서 맞추려고 노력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고, 인성으로, 인성으로는 강하다 있죠. 그래서 식재관이 월지에 있으면은 식신, 식신상관, 편재, 편관, 정재, 정관 이런 게 있으면은 신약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거 나누는 이유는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 내 뜻대로 할 것인가. 자, 선생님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벌써부터 선생님 두 선생님은 벌써부터 신강이죠. 어, 누가 뭐라 그러면은 생각 일단 해보잖아. 저게 맞는 것인지 아닌 것인지, 또 그리고 진짜 합리적인지 아닌지 생각해보고 아니면 안 따라가잖아. 그죠? 이게 신강이라고. 그럼 내가 주도적으로 해야 되겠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고, 신약은 특히 이제 정관 이런 거 있죠. 정관이라든가 뭐 이런 경우는 편관도 그렇지만은 편관 이런 거는 이 그 회사에서 회칙이 있죠. 또 그리고 몇 시에 어떻게 들어오라, 어떻게 해라, 몇 시까지 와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된다 해서 군소리 안 합니다. 근데 근이 왕한 사람들, 특히 이런 사람들은 그것도 합리적이어야 돼. <laughs> 내가 받는 월급에 대해서, 이 월급에 대해서 있잖아. 그 회사에서 나한테 하는 것들이 맞는지 아닌지를 봐야 될 거 아닌가. 이게 신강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보통 근이라든가 월지에 지장간에, 어, 지장간에 근을 가지고 있으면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어떤 소속인 어떤 직장이나 소속 속에서도 프리랜서를 참 많이 해요.
왜냐하면 거기에서도 내가 가질 수 있는 걸 획득하려고 한다고. 근데 그 이상의 거를 했다면 거기에 대한 거를 내가 가져야 되겠다는 그런 건 있겠죠. 그래서 프리랜서를 많이 하는데 어, 신강 신약은 세상을 살아가는데 내가 주도적으로 할 것인지, 주도적으로, 주도적으로 하려면 딱 하나 가지고, 가지고 있는 게 있어야 돼요. 내 능력이 있어야 돼요. 능력. 그 능력은 본인이 길러야 됩니다. 그거를 뭐 공부를 해가지고 학위를 따거나 면허나 이제 뭐 자격증을 따는 인성으로 할 수도 있고요. 또 아니면은 내 자체가 아주 의지가 굉장히 강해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 이런 것들이 있든지, 이렇게 해서 신강한 사람들이 세상을 움직이는 그러한 행동들을 참 많이 합니다. 보통 우리가 음, 그 어떤 무리에서 리더급이 되려면은 신강해야 된다고 이야기해요. 신약한 사람 잘 못합니다. 이렇게 이리저리 많이 움직여요. 이렇게. 그래서 신약한 사람이 영 못 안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근데 신강한 사람이 더 많이 움직이는 그런 역할을 하죠. 근데 대부분 신강한 사람들은 인생 살아가는데 세상이 많이 호락호락하지가 않아. 그죠? 그래서 나이가 들거나 또는 살다가 보면은 이렇게 조금 거기에 대한 고초스러운 게 좀 있어요. 이렇게 병을 앓는다든가 뭐 이런 것들도 좀 있어요. 그래서 신강한 사람들은 약간 뻣뻣합니다. 이렇게. 뭐 그 뻣뻣이 뭐 안 이쁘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그냥 조금 뻣뻣하다 해야 되나 이렇게 해서 부들부들한 거 있잖아. 그죠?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이런 걸 조금 융통성을 가져야 되는 거고요. 특히 나는 뭐 이제 인성도 없고 또 그리고 비견겁지도 아예 없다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또 너무 또 유들유들 해가지고 이거 보고 잘못 보면 그 이야기 하잖아. 이거 막 비는 거 잘한다 이거 하잖아. 그지? 이것도 좋은 거 아니잖아. 그죠? 그러니까 신약한 사람들도 이렇게 좀 비견, 비견겁재라든가 인성이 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당당하게 자기 능력도 좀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최고 좋은 거는 어 이제 월지가 신약하면은 주위 옆에 월지 옆에 있는 다른 글씨들이 신강한 글씨가 많다든가 그러면 그 속에 들어가더라도 내가 당당하게 일하는 거고요. 월지가 신약하고 일단 신강하다면은 그 주위에 있는 글씨가 다른 어떤 뭐 재관인 이런 게 있어가지고 내가 내 능력으로 어떤 걸 취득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야 된다. 이제 내가 가진 이제 일거리라든가 대인관계 기법을 좀 체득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책에는 고서책이 신강신약에 대한 얘기 참 많이 했어요. 근데 요새는 신강신약 별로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게. 그게 신강신약대로 살 수가 없어요. 내가 진짜 내 능력이 있고 힘이 있어서 나는 내 뜻대로 뭔가를 해보고자 하는데 만약에 살아간 운에서 절대로 내한테 안 주어져. 그러면 나 밑에 가가지고 일해야 돼. <laughs> 그렇죠? 그래서 신강신약은 뭐 때문에 보느냐 하면 대인관계를 어떻게 하느냐, 세상과 나를 어떻게 보느냐 이렇게 보는 겁니다. 내가 강하냐 세상이 강하냐. 내가 강하면 세상을 리드하고 세상이 강하면 내가 그 소속에 들어가서 그 맞춰주는 거, 잘 되도록 주위 환경 잘 되도록 해주는 거, 이게 신약하다 이렇게 봅니다. 답변이 됐나요? 이제 받은 방법입니다. 그거는.